내가 내가 잘못 본 게 아니었어. 아버지랑 우리 아내가 도대체 왜 둘이서 그 시간에? 나는 숨을 삼키며 계속 떨렸다. 그날 본 장면은 내 머릿속에서 지워지질 않았다. 모든 게 뒤틀려 있었다. 우리 가족도, 내 삶도, 그리고 내가 믿어온 사람들도. 해답은 없었다. 다만 뭔가 아주 크게 잘못돼가고 있다는 직감만이 내 가슴을 벅벅 긁고 있었다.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내는 휴대폰을 뒤로 돌린 채 뭐라 속삭이고 있었다. 네, 오늘은 그 시간에 갈게요. 아버님도 오신다면서요? 네, 네, 아무한테도 말 안 할게요. 나는 순간 멈칫했다. 아버님도 오신다? 아버지가 왜? 나는 아내에게 물었다. 누구랑 통화해? 아내는 허둥지둥 휴대폰 끄고 웃으며 말했다. 아, 그냥 보험 상담. 말투가 너무 티나게 억지였다. 보험 상담을 왜 아버님도 오신다고 해? 나는 괜히 의심하는 나 자신이 우스웠다. 하지만 아내는 그날 이후로 아버지 앞에서만 이상하게 낯빛이 밝아졌다. 주말 아침 식사 중이던 아버지가 뜬금없이 이렇게 말했다. 너는 결단력이 없고 답답하다 답답해. 내 마누라가 더 나아. 아주 똑부러진 면이 있다니까. 나는 젓가락을 떨어뜨렸다. 우리 아버지가 며느리를 칭찬한다고? 이건 우리 집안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다. 아버지는 더 말했다. 요즘 며느리랑 말이 통해서 너무 좋다. 배우는 것도 많고. 나는 더 이상 물어볼 수 없었다. 다만 안에서 조그맣게 무언가가 삐걱대고 있었다. 어느 날 아내의 스타일이 달라진 걸 느낄 수 있었다. 원래 소탈한 옷만 입던 사람이 갑자기 짧은 치마 원피스에 명품 가방까지 들고 들어오는 것이었다. 야릇한 향수 냄새까지 풍기면서 말이다. 나는 조심스레 말했다. 요즘 스타일이 많이 바뀌었네. 돈 많이 쓴 것 같고. 어디서 났어? 아내는 급 짜증을 냈다. 당신은 왜 항상 꼬치꼬치 캐물어? 내가 못 벌어오는 것도 아닌데. 하지만 아내가 한 번도 용돈조차 벌어온 적 없다는 걸 나는 알고 있었다. 아내가 몰래 집 밖을 나가는 걸 보고 나는 궁금증에 무작정 뒤를 따랐다. 미행을. 골목 어귀. 그곳에서 아내는 번쩍거리는 외제차에 올라타길래 잽싸게 몸을 숨겼다. 그 순간 운전석 창문이 내려가며 내 아버지가 나타났다. 심장이 얼어붙었다. 아버지가 왜? 아버지는 아내에게 말했다.
오늘은 어디로 가볼까? 긴 얘기에 좀 해야 한다. 아내는 고개를 끄덕였다. 두 사람은 아무렇지 않게 차를 타고 사라졌다. 나는 그대로 멍하니 서 있을 뿐이었다. 다음 날 아내에게서 전화가 걸려왔다. 점심 도시락을 가져다 주겠다며 회사로 온 것이다. 하지만 어이없게도 도시락은 텅 비어 있었다. 아, 깜빡했네. 도시락 가져다 준다더니 정신을 어디에 두고 다니길래 이런 실수를 해? 아내는 뻔뻔하게 웃었다. 그러면서 말했다. 아, 요새 정신없이 바빠서 그래. 아버님이랑 나 이번에 큰 사업 얘기하는 중이야. 나는 그제야 확신했다. 둘이 뭔가 꾸미고 있다는 것을. 아버지에게서 급하게 도와달라는 전화가 와서 은행으로 갔다. 마침 엄마도 은행에 볼 일이 있다고 하셔서 같이 나오게 되었다. 아버지는 내게 서류 하나를 내밀었다. 아, 넌 신경 쓸 일 없으니까. 여기 도장 하나만 찍고 가. 옆에 있던 엄마는 겁먹은 얼굴이었다. 그리고선 내게 살짝 얘기한다. 너 이거 찍지 마라. 뭔가 이상하다. 그 소리를 들은 아버지는 갑자기 소리를 질렀다. 아이씨, 여자가 뭘 알아. 너는 그냥 눈앞에서 사라져. 무아님의 얼굴이 뻘개진 엄마를 데리고 은행 밖으로 나왔다. 엄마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언제부턴지 모르겠다만 저 사람 요즘 며느리 만나고 다녀. 시장 갔다 오는 길에 우연히 봤다. 둘이서 무슨 얘기를 그렇게 하는지 웃고 난리더라. 그제야 모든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다. 어머니가 눈물을 글썽이며 속말을 털어놨다. 아버지는 원래부터 의처증이 심했다. 엄마를 항상 의심했고 엄마가 동네 슈퍼만 가도 남자 만나고 왔냐? 라며 소리를 지르고 때리기까지 했다고 한다. 그러던 사람이 갑자기 며느리와 둘이서 밥을 먹고 차를 마시고 웃으면서 얘기를 한다고? 그리고 새벽에 차를 타고 어딘가 간다? 이건 정상적일 리 없다. 그 의처증이 혹시 이제는 아들 부부에게 향한 집착으로 변한 건 아닐까? 그날 저녁 급한 일로 회사에 잠시 다녀오는 길이었다. 집에 도착했을 때 의심은 더욱 짙어졌다. 아버지 방에서 들리는 익숙한 목소리. 아내였다. 그리고 아버지가 웃으며 말했다. 역시 내 며느리야. 좋다 좋아. 너무 좋아. 도대체 무슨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야? 나는 손잡이를 잡았다. 손이 떨렸다.
용기를 내어 힘차게 문을 열자 아버지와 아내가 둘이서 나란히 붙어 앉아 대화를 하고 있었다. 아내가 벌떡 일어섰다. 당신이 이 시간에 왜 와? 회사 일 때문에 야근한다고 하지 않았어? 아버지가 서류를 만지작거리며 말했다. 야, 임마. 이상한 생각도 오해할 것도 없다. 이건 순전히 재산 문제 때문에 며느리한테 일 좀 맡겼던 거니까. 재산? 나는 아버지를 바라보며 한마디 했다. 갑자기 재산을 며느리랑 왜 상의해요? 아버지는 나가라는 듯 손을 휙휙 쳐가며 가볍게 말했다. 너는 우유부단하잖아. 일 처리도 답답하고. 그래서 며느리랑 하는 게 더 편하고 좋다, 임마. 그 말은 내 가슴을 송곳처럼 찔렀다. 너무 아팠다. 아내는 샤워 후 말을 꺼냈다. 당신 나 의심하지 마. 나 지금 아버님 도와드리는 거야. 나는 차분하게 물었다. 그럼 왜 새벽마다 아버지랑 만나? 아내는 화를 내며 말했다. 그건 당신한테 말 못해. 아버님이 말하지 말랬어. 나는 그때 깨달았다. 아버지가 아내에게만 말하는 비밀이 있다는 걸. 엄마가 갑자기 쓰러져 병원으로 실려갔다. 스트레스 때문이었다. 그리고 나중에 병실에서 엄마는 울면서 한마디를 꺼냈다. 내 아버지가 재산을 전부 며느리 앞으로 돌리려 한다. 나는 온몸이 얼어붙었다. 재산 상속을 자식인 내가 아니라 아내 앞으로? 엄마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너희 둘 갈라지면 며느리가 다 가져가는 꼴이지. 격분한 나는 아버지에게 따지러 갔다. 아버지는 비웃으며 말했다. 내가 못 지키는 집안 며느리라도 지켜야지. 무능한 자식아. 아내는 비웃는 표정으로 뒤에서 웃고 있었다. 그리고 한마디를 던졌다. 그래, 난 이제 당신보다 아버님이 더 믿음직해. 그 순간 내 안에서 무언가 딱 하고 부러졌다. 이대로 있다간 더 큰 일들이 터질 것만 같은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나도 움직이기 시작했다. 아버지가 몰래 드나드는 창고가 있었다. 난 그곳을 아무도 모르게 찾아갔다. 비상키를 찾아 문을 열었을 때 내가 본 것은 엄청난 양의 현금 뭉치와 번쩍이는 금괴들, 그리고 아내의 서명이 적힌 문서들, 심지어 내 명의로 위조된 것 같은 서류들도 있었다. 사망보험금 삼십오억? 이 상황들이 도무지 믿을 수가 없었다. 기익. 그때 갑자기 뒤에서 누군가 말했다. 야, 이 새끼야. 네가 그걸 왜 훔쳐보고 있냐? 아버지였다.
그리고 아내도 곁에 있었다. 아내는 어이없는 듯한 표정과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당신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탐정놀이 하는 거야? 나는 그때부터 미쳐가고 있었다. 진실은 더 끔찍했다. 아버지는 의처증 때문에 엄마를 평생 괴롭혔다. 그리고 이제는 아내에게 집착하고 있었다. 아내는 그것을 이용해 아버지를 조종하고 있었고 아버지는 그런 아내에게 혼이 나가 있었다. 아내는 아버지의 약점을 잡고 있었다. 둘은 재산과 권력을 두고 서로 이용하는 관계였던 것이다. 나는 비틀거리며 말했다. 둘이서 날 죽이려 했어? 아버지는 목소리를 높였다. 내가 없어야 일이 편해져. 약해 빠지고 멍청한 새끼야. 아내는 덧붙였다. 그래. 당신 같은 사람 이제 필요 없어. 내 인생에서 꺼져줘. 그 말이 끝난 순간 나는 맨정신으로 그 자리에 서 있을 수가 없었다. 한참을 달렸을까? 어딘가에 부딪히는 느낌과 함께 난 의식을 잃고 말았다. 눈을 뜨니 병원이었다. 엄마가 내 손을 잡고 있었다. 엄마는 말했다. 너 이제 그 집에서 벗어나야 한다. 나는 결심했다. 모든 걸 되돌리겠다고. 몇 달이 지났을까? 나는 법조인들을 찾아가 자문을 구하고 아버지와 아내의 거래를 증명할 자료를 모았다. 창고에서 찍어둔 증거사진, 녹음 파일, 위조 서류, 그리고 불륜 장면 영상까지 하나도 놓치지 않았다. 수개월의 시간을 공들인 결과 드디어 법원에서 판결이 내려졌다. 아버지는 노년 재산범죄 탈세, 문서 위조 공모로 조사받았고 아내는 문서 위조 및 상속 사기 혐의로 고발당했다. 둘은 서로 책임을 떠넘기며 싸우느라 급급했고 둘의 관계 역시 순식간에 무너져 내리는 꼴을 보며 통쾌함을 느꼈다. 나는 엄마 손을 잡고 말했다. 이제 우리가 우리 삶을 살자. 엄마, 더 이상 힘들어하지 않아도 돼요. 엄마는 고개를 끄덕이며 눈물을 흘렸다. 나 역시 울음이 터져나왔다. 잃은 게 너무 많았기에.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다. 앞으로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갈 날들만 남았다는 걸. 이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